자! <laughs> 어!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올인원버닝 아, 주말 아, 이벤트가 지금 현재 풀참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일 일차. 아, 오늘 일 일차입니다. 일 일차. 그게 바로 여러분들 뭐냐면 어, 접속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아, 주말 주말에 한 판, 세 판, 다섯 판, 일곱 판, 아홉 판, 총 일, 이, 삼, 사, 오, 총 다섯 개 보상을 받아요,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보면 저 안에 있는 구성품 보면 뭐 이천만 비피, 이천오백, 삼천 뭐 등등 있죠, 여러분들. 이게 근데 랜덤이에요. 그러니까 올 모든 걸 다 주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를 주는 겁니다. 이 중에 하나를. 그러니까 마지막 누적 아홉 판 보면 채 확대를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확대해서. 자, 최소 저, 더, 더 확대하고. 자, 최소 지금 보면 오천만 비피 보이죠? 오천만 비피. 최소 오천. 최소 오천에다가 최대 노세자 플러스 십구 급여. 스페셜 오감팩. 아, 이렇게입니다, 여러분들. 이 중에서 하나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주인분은 팔천만 비피 보면 여기서 비피가 가장 잘 땄다. 팔천만 비피. 에, 안 보인다고? 잠시만요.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좀 저 내리고. 어, 요거, 요겁니다. 보이죠, 여러분들? 어, 잘 보이죠? 채팅 끄니까. 요거예요, 요거, 요거. 한번 모두 개봉. 확률 검증 스타트 갈, 갈게요, 여러분들. 나머지 비빈 정리 좀 하고. 음. 나머지 비빈 다 까고, 먼저. 요런 거 아니기 때문에. 에, 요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런 거는. 우리는 요거. 일, 이, 삼, 사, 오, 아, 오. 아빠도 안 좋은 것 같다고? 왜요? 일단 비피, 주인분. 비피만 팔천에다가 삼천만 비피. 벌써 비피만 일억 천입니다. 일억 천. 나머지 선수팩 총 세 장. 벌써 일억 천이에요. 나머지 세 장 갈게요, 여러분들, 바로. 근데 이억 정도 평타면 개이득 아닌가, 그래도? 근데 공짜 버닝인데 주말에 이억이면 개꿀이죠, 여러분들. 자, 일단 첫 번째 선수팩에서 출발. 어? 아, 이제 일 카라, 이거 일 카 아닌가, 여러분들? 음. 요거는 하클스퍼 일 카. 아, 넘어가면서 천백삼십만 비피. 아, 근데 요거 중에 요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요거 삼에서 오 강. 자, 요것도 우리 주인분 설마 오늘 여기서 주공 은카 때문에 출발 나빼드 바로 아자르 은! 아, 이거는 잠깐만요. 어, 아, 음? 음? 아, 이제 마, 주인분 마지막 남았. 아, 우리 주인분 마지막 남았습니다. 음, 마지막 삼에서 오 강.
자, 마지막 남았으니까 삼에서 오 강에서 핫 충분히 은카 줍니다. 라울! 은! 아, 이거는 구천만 원이면 잠깐만. 어? 어? 구천만 원이면 잠깐 총 얼마 떴죠? 아, 총 얼마가요 혹시? 구천이면 잠깐만 이거 야, 그래 잘 뜨는 거 아닌가 이거? 천 이억 칠천이면 잘 뜨는 거 아닌가 여러분들? 이억 칠천? 어, 이억 칠천칠백만 원 잘 뜬 거 아닌가 여러분들? 요 정도면 not bad. 첫 번째 주인분 이억 칠천칠백만 비피. 자, 우리 두 번째 주인분은 일단 비피만 네 장. 비피가 네 장 눌렀어요. 네 장. 일, 이, 삼, 사 하고 그 다음에 이에서 오 강. 그럼 잠깐만 한번 봐볼게요. 얼마인지. 비피만 팔천에다가 일억 이천, 이억. 일단 기본적으로 이억이네. 어, 아니 이억 가져간 다음에 자, 여기서 우리 주인분 챔스, 에? 어? 아니? 어? 아니? 오. 일단 선수백은 좀 안 좋네 이거는. 그래도 지금 이억 가져간 다음 이억 구백팔십구만 비피. 아, 두 번째 질문. 일단 올 비피가 떠가지고 거의 어 비피 이억 사천이라고? 어. 아, 팔천만 원 있구나. 아, 아 이억 사천이네. 음. 아, 사, 사천 원래 한 장 있었다고? 이억 사천이네, 이억 사천. 그럼 not bad. 자, 우리 세 번째 주인분도 그냥 올 비피예요, 여러분들. 이러면 얼마죠, 이것도? 잠깐만. 자, 팔천에다가 오천, 사천, 오천, 이천, 이억 사천. 아, 총 이억 사천이에요, 여러분들. 어, 우리 세 번째 주인분도 일 초 만에 스케줄 끝났네요. 이억 사천입니다. 이억 사천. 이 비피가 많이 뜨네요, 여러분들. 올 비피. 음, 기본적으로 이억 사천을 가져가네요. 자, 우리 이번 네 번째 주인분은 약간 선수백을 좀 떴습니다. 어, 선수백. 일단 형님의 저 팔천만 원 비피 가져가고, 요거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이제 팔천만 비피 기본적으로 가져간 다음에 형님. 자, 요거 구십이, 삼에서 오 강을 개봉하고 첫 번째. 자, 요거 티켓 이런 거 느낌이 은카 안 줘요, 여러분들. 아, 요런 건 은카 안 줍니다. 천이십만 비비. 우리는 여기서 떠야 되는 여러분들. 내가 깠을 때 이런 건 은카 안 줘. 삼에서 오가. 아, 이십 엔지 싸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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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형님, 잠깐만요. 자, 형님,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네, 여기서 뜨면 돼. 구십육, 삼에서 오강. 가자, 제발, 제발! 아니, 노세냐, 에이카! 업이다! 어, 맞다! 없이는, 제발, 형님, 에카! 오! 아, 아, 어, 어, 아, 아, 팔려, 팔려, 팔려! 아, 이게 비피가 이득인 거지, 형님. 오, 일억 팔천이라고? 어? 아유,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비피가 개이득인데, 진짜. 어. 일억 팔천이면, 아, 죄송합니다, 형님. 비피가 짱인 것 같아요, 형님, 진짜. 일단, 네 번째 질문 죄송합니다, 형님. 아. 자, 다섯 번째 주입은, 우리 다섯 번째 주입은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자, 올 선수백입니다. 자, 아까는 올 비피였는데, 이 형님의 저 올 선수백이네요. 자, 이 형님 아주 올 선수백입니다. 올 선수백. 하나도 비피 안 떴어요, 지금. 약간 지금, 위, 꼴찌 아니면 게이득 같은데, 그거 나라고, 형님. 자, 우리 믹슈슈님. 자, 올 비피가 아니라 올 선수팩입니다. 맞아, 티켓. 자, 요거 일단 지금 넘어갈게요. 어차피 요거는 어차피 싸기 때문에, 예, 이런 건 저 김도훈 형님 삼천팔백오십만 비비. 이거 급싸. 아, 지금 시세가 비싸져가지고. 어. 아니면 진짜 여기서 어? 어? 응? 아니, 응? 아니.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제발 아직 몰라요. 아직 모릅니다. 여기서 하시는 은카가 뜨면 나 배드.
이게 비피가 좋은 건가? 좋은 건가? 잠깐만요. 요거, 요거 두 개 모두 개봉하면 우린 초대박이 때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형님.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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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테랑이다. 베테랑이면 충분히 킹리그성이 있어요, 형님. 제발. 은카! 아, 예? 어? 오, 아니, 오, 오, 이거 잠깐만. 어, 아니, 일억 구천육백만 비피? 일억 팔천이라고? 일억 팔천육백만이에요, 여러분들? 어? 아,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선수백이 좋은 것 같은데. 내가 한번 계산해보자. 일억 구천오백만 비피. 아, 형님 죄송합니다. 이게 이억 밑에 뜬 거면 형님 진짜 안 뜬 거고요, 형님. 이게 보니까 비피가 떠야 돼. 이거 올 선수백이 안 좋은 거야, 여러분들. 어. 올 선수백. 제가 총 다섯 개를 까봤는데 일단 이억 사천이 평균. 이억 정도, 이억 이상이. 어. 이억 이상이 평균이고, 어. 아, 이거는 좀 두 번, 두 개가 좀 안 좋네요. 선수덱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 여러분들, 오늘 주말버닝 초대박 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유바. 여러분 대박 뜨세요.